아니 이게 뭐야?
진짜 약간 마루 같아.
오늘도 평화로운 그제이더. 오늘은 콩순이가 처음 바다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쵸, 구명조끼 새로 샀죠. 이케 저케 요케해서 입히고 바다로. 공격 개시. Holy Water Launching. 3, 2, 1. 이게 뭐야? 고장났나? 뭐라도 해봐야지 콩순아. 그쵸, 구명조끼는 일회용이었죠. 모처럼 콩순이의 동물적인 감각. 바로 진압. 지금부터 파무 아차차 sand bath 시작. いらっしゃいませ. 모 다메다. 강력한 수압으로 숨어있는 모래까지. 콩순이 드라이룸 동기를 소개합니다. 콩순아, 거제명사 댕수욕장 갈까?